유튜브로 보실 분들은 아프리카 즐겨찾기 해주시고, 아프리카로 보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메이저리그 분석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시카고 컵스 대 마이애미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 경기는 아직 선발 확정도 아니라 예상 선발 그대로 나오면 마이애미 프렌으로 보고 바뀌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볼티모어 대 피츠버그 설명드릴게요. 3연승하고 있는 팀들 맞대결입니다. 지금 볼티모어는 크레머가 선발로 등판 예정이고 올 시즌 3승 3패 3.86을 기록 중인데 지금 2연패를 하고 있는데 직전 경기 신시내티 상대로 피안타를 10개나 맞으면서 안 좋았기도 하지만 양키스전에서는 나름 괜찮게 잘 던져줬던 걸 보면 그래도 5이닝은 최소한 막아줄 거라고 생각해요. 피츠버그는 켈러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3승 7패 4.37 기록 중인데 필라델피아랑 마이애미 상대로 6이닝씩 소화해줬었고 이닝은 꾸준히 6이닝 이상씩 먹고 있어요. 투수는 솔직히 도찐 개찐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타선이랑 불펜, 팀 분위기를 봐야 하는데 피츠버그는 긴 연패를 하다가 밀워키 상대로 3연승을 따내면서 분위기를 전환시키는데 성공했고, 볼티모어는 텍사스 상대로 3연승을 하면서 역시 분위기가 좋은 상태예요. 솔직히 타격감에서는 피츠버그보다는 볼티모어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나 싶고, 저는 저번 경기 크레머가 털리긴 했어도 괜찮게 보고 있던 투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번외 정도로 볼티모어 승 예측합니다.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 설명드릴게요. 필라델피아는 깁슨을 내보내는데 올 시즌 6승 4패 4.60 기록 중이고, 저저번 경기였던 컵스전에서는 좀 털렸지만 직전 경기 애틀랜타 상대로 다시 잘 던져주면서 흐름은 괜찮은 상태예요. 게다가 오늘 상대가 워싱턴이고 상대 전적도 7승 2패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필라델피아가 깁슨 정도면 충분히 워싱턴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워싱턴은 그레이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7승 7패 4.59 기록 중이고 생각보다 승리는 많은데 지표를 보면 대박이에요. 벌써 피홈런 24개나 맞았고 볼넷도 거의 한 경기에 3개 이상씩은 내주고 있어요. 최근 10경기 승률 8할인 필라 상대로는 솔직히 어려워 보이고 모든 면에서 필라보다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필라 승 예측합니다.
클리블랜드 대 휴스턴 설명드릴게요. 클리블랜드는 아직 미확정이긴 한데 헌터 게디스가 데뷔전을 치룰 예정이에요. 체인지업이 좋다는 평이 있기도 한데 신인이고 상대가 휴스턴이기 때문에 좋은 피칭을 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하지만 어려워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휴스턴은 발데스가 등판 예정인데 올 시즌 9승 4패 2.8 기록 중이고 벌랜더 다음으로 휴스턴에서 믿을만한 투수예요. 최소 6이닝은 거의 무조건 소화해주고 있고 구위도 좋아서 홈런도 거의 안 맞기 때문에 변수는 크게 없어 보여요. 다만 볼넷이 조금 많은 게 흠인데 이 점만 조심하면 충분히 호투를 기대해볼 만한 것 같아요. 팀 분위기 면에서는 비슷비슷하지만 선발이나 일단 휴스턴 쪽이 크게 우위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휴스턴 승으로 예측하겠습니다. 디트로이트 대 템파베이 설명드릴게요. 디트로이트는 가르시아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두 번째 등판이고 직전 경기 토론토전에서 3.2이닝 2실점하고 내려갔는데 좋아 보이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수준이었어요. 오늘도 호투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템파베이는 클루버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7승 6패 4.03 기록 중이에요. 클루버는 딱 5, 6이닝 정도 먹어주는 투수라고 보면 되고 클리브랜드 상대로 6이닝 4실점 승리를 하긴 했지만 피안타가 8개로 조금 많았고 삼진 10개 잡아낸 점은 구위는 괜찮다고 보여져요. 이 경기도 뭐 투수나 타선 모두 템파베이가 우위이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디트 쪽으로 불려는 것보다는 템파베이 쪽으로 예측하겠습니다. 뉴욕 메츠 대 애틀랜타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는 상위권 팀들의 맞대결인데요. 메츠는 워커가 등판하고 올 시즌 9승 2패 2.79 기록 중인데 지금 선발 2연승 중이고 최근 무너진 모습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을 정도로 좋은 투구를 하고 있어요. 팀도 최근 10경기 9승 1패로 가장 뜨겁고 분위기까지 최고인 상태인데 애틀랜타는 앤더슨이 등판하는데 올 시즌 9승 6패 4.99 기록 중이고 솔직히 앤더슨은 팀 타선발로 승리를 챙겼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지표면에서는 진짜 10패 투수의 데이터예요. 볼넷도 너무 많고 출루 허용률이 꽤 높아서 대량 실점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애틀랜타 타선도 상승세인 워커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타격감마저 좋은 메츠가 앤더슨의 거품을 빼줄 거라고 생각해요. 이 경기는 메츠 승 예측합니다.
텍사스 대 화이트삭스 설명드릴게요. 텍사스는 오토가 등판하는데 4승 7패 5.55 기록 중이고 지금 연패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직전 경기 에인절스 상대로 5이닝 4실점으로 패배는 안 했긴 한데 타격감 안 좋은 에인절스 상대로 4실점이면 안 좋다는 게 느껴지고 팀 상대 전적은 3승 1패로 텍사스가 더 좋긴 한데 오늘 경기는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화이트삭스는 시즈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11승 4패 2.01 기록 중이고 솔직히 거품인 것 같긴 한데 이상하게 구위는 좋긴 해서 승리도 많이 하고 있어요. 연승으로 흐름도 좋고 특히 삼진 잡아내는 능력이 좋은데 단점이라면 볼넷이 과하게 많다는 점이에요. 볼넷이 많으면 분명 무너질 확률이 있어서 이건 조심해봐야 할 경기인 것 같고, 그래도 연승을 달리고 있고 상승세 타고 있는 거 반대를 가긴 좀 그렇기 때문에 예측은 화이트삭스 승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캔자스시티 대 보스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미네소타 대 토론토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도 상위권 팀 맞대결이네요. 미네소타는 마을이 등판하고 올 시즌 5승 7패 4.4 기록 중이고, 토론토는 베리오스가 등판하고 올 시즌 8승 4패 4.96 기록 중입니다. 둘 다 평균 자책점은 별로 안 좋긴 한데 최근 경기력이 나쁘지는 않아서 조금 어려운 경기인데 너무 비슷한 데이터기도 하고 상대 전적까지 동일해서 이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분위기 괜찮은 선발들 맞대결이기 때문에 기준점도 높아서 9점으로 높아서 언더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밀워키 대 신시내티 설명드릴게요. 지금 밀워키는 4연패를 하고 있는 중인데 선발로 라우러를 등판시키는데 7승 3패 3.75 기록 중이고 홈런이 20개로 꽤 많고 잘 던질 때는 잘 던지는데 못 던질 때는 또 못 던지고 기복이 약간 있는 투수예요. 그래도 최근 경기는 보스턴 상대로 5이닝 1실점으로 승리를 따냈고 팀 분위기만 빼면 투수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신시내티는 4연승을 하다가 끊긴 상황이고 오늘 선발로 더거를 등판시키는데 1군 기록이 별로 없어서 분석할 게 없긴 하네요. 일단 상대 전적에서 보면 밀워키가 그래도 신시내티 상대로 7승 2패로 강했고 오늘 선발도 우위에 있기 때문에 밀워키 승으로 예측하기는 하는데 배당이 너무 끌리지가 않아서 굳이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세인트루이스 대 뉴욕 양키스 설명드릴게요. 세인트루이스는 허더슨이 등판하는데 6승 6패 4.1 기록 중이고 허더슨은 그냥 평범하긴 한데 제구가 문제가 조금 있어요. 진짜 가끔 던지는 거 보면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못 던지는데 그래서 허드슨인 것 같고, 그래도 세인트루이스 타선은 뜨겁기 때문에 선발에서 만약 호투를 해준다면 비벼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양키스는 코르테스가 등판하고 올 시즌 9승 3패 2.53 기록 중이고 2연승을 하고 있고 최근 안 좋아지나 싶었는데 다시 폼을 찾은 느낌이에요. 볼넷도 엄청 적게 내주는 투수라 안정감 있고 피안타율도 낮아서 오늘도 실점은 별로 안 내줄 거라고 생각되네요. 세인트가 4연승 중으로 분위기가 좋긴 한데 코르테스가 허드슨보다는 믿을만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양키스 승으로 예측하겠습니다. 애리조나 대 콜로라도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다저스 대 샌디에이고 설명드릴게요. 다저스는 곤솔린이 등판합니다. 12승 1패 2.41 기록 중인데 구위나 제구 둘 다 괜찮아서 오늘도 충분히 호투는 할 수 있어 보여요. 그리고 다저스도 5연승 달려주면서 타격감도 좋고 분위기도 상당히 괜찮아서 샌디에이고도 만만치 않긴 한데 머스그로브 올리고 털리면서 연승이 끊긴 상황이라 분위기는 약간 다운됐어요. 오늘은 머나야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6승 5패 4.25 기록 중이고 지표는 별로긴 한데 구위면에서는 나쁘지 않고 샌디도 직전 경기 지기는 했지만 5연승을 했었기 때문에 비벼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데이터상으로는 곤솔린이 우위에다가 다저스 반대로 쉽게 못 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다저스 예측하긴 하는데 다저스 쎄하시 분들은 패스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시애틀 대 에인절스는 이 경기는 승패만 예측하겠습니다. 오늘 시애틀 선발로 레이가 등판하기도 하고 에인절스는 요즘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애틀 승으로 예측합니다. 에인절스는 아직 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오늘 홈런 7개 치고도 진 거 보면 가고 싶으실 분 없으실 것 같아요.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마치고 축구 간단하게 코멘트 하겠습니다. 축구 헤이렌베인 대 스파르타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는 주력으로 선택하실 분들은 당연히 없으실 테니까 예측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승부가 많은 팀들이라 오늘 경기 무승부 잡아보실 분 괜찮아 보여요.
프랑크푸르트 대 뮌헨 설명드릴게요. 첫날부터 뮌헨 경기가 있네요. 뮌헨은 레반도프스키 떠나보내고 마네를 영입하긴 했는데 레반도프스키 빈자리는 느껴질 것 같고, 프랑크푸르트도 개막전에 약간 신경 쓰는 팀이긴 한데 괴체도 영입하기도 했고, 하지만 라인업 면에서 뮌헨에 밀리는 건 사실이고, 그래도 뮌헨은 스쿼드만큼은 단단한 팀에다가 최근 컵대회에서 화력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경기는 뮌헨 일반승 거의 해줄 것 같고 1마엔까지는 충분히 가져가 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크펠 대 아스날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는 주력으로 갈 경기는 아니라 승패 정도만 코멘트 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이 제주스 영입하면서 공격력 보강은 하기도 했고 프리시즌 경기들 보면 충분히 괜찮아 보이는데 크리스탈 팰리스가 아스날 상대로 워낙 강했었기도 하고 라인업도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굳이 간다면 아스날 찍긴 하겠지만 역배나 무승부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서 아스날 끌리시는 분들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옹 대 아작시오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는 조금 간단해서 몰릴 경기이긴 해요. 아작시오는 2부에서 승격한 팀인데 실점이 더 적었던 팀이라 수비면에서는 괜찮아도 전체적인 라인업이나 수준에서도 1부 상대로는 버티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해요. 리옹이 라카제트나 톨리소도 영입하면서 보강까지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일반승은 거의 확률 높게 들어올 것 같고 1마인까지도 충분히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경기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